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어, 이제 보통 이제 법인 파산을 하게 되면, 법인 파산을 하게 되면 이게 법인이 소멸함으로써 법인 채무는 뭐 세금이 됐든 뭐가 됐든 다 소멸하거든요, 사실상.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 이제 연대보증을 했거나 뭐 물상보증을 했거나 대표, 대표이사들이 보통 이제 연대보증이나 물상보증을 하죠. 그러면 법인 파산할 때는 통상 개인 파산을 같이 합니다. 음, 통상 이럴 경우에는 개인 파산을. 왜냐하면은, 왜냐하면 지금까지 법인을 운영하면서 대표이사라고, 대표이사로서 보수를 받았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법인 파산하면 이제 이 영업이익이 나지 않기 때문에, 법인이 없어지기 때문에 대표이사로서 소득원이 없어지거든요. 소득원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보통은 개인 파산을 하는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법인이 이제 어떤 대표이사 같은 경우 법인을 뭐, 음? 그, 그, 뭐 두 개 이상 가지고 있거나, 그럼 여기만 파산했을 경우에 여기서 소득이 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대표이사가 이 A 회사 운영 때문에 연대보증을 한 채무가 있다면, 그러면은 여기서 나온 소득, 여기서 나온 소득, 또는 개인 사업체에서 개인 사업체를 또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 어, 그런 분들은 이제, 어, 채무 요건에 따라서 일반 회생을 하거나 개인 회생을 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보통은 이제 법인 파산하면 대표이사로서 받았던 보수가 없기, 급여가 아닙니다. 대표이사나 등기 임원들은, 어, 법인, 법인의 업무를 대신해서 처리하라고 하는 위임 계약이고, 일반 직원들은 근로계약, 고용계약입니다. 그래서 급여라고 부르고, 통칭해서 우리가 대표이사도 급여 받는다고 하지만 대표이사나 등기 임원들은, 예, 보수라고 합니다. 보수는 무보수여도 되는 겁니다. 이익이 안 나면 꼬박꼬박 받아가는 급여하고는 차이가 틀립니다. 자, 그래서 뭐 법인 파산할 때는 보통 개인 파산을 거의 팔, 구십 퍼센트 해서 개인에 대한 연대보증이라든지 이런 채무들도 다 면책을 받도록 해서 제로 베이스에서 다시 이제 그 재기 도전할 수 있게끔 기회를 하는 거고, 어, 개중에도 이 법인 파산을 하, 하지만, 어, 저 다른 소득원이 있는 경우, 다른 소득원이 있는 경우에는 일반회생이나 개인회생을 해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독자적으로 여기서 나오는 그 소득 가지고 여기 있는 연대보증을 갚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에, 그래서 보통 뭐 법인 그 구조가 법인회생 하게 되면 보통 일반회생, 요건되면 개인회생, 법인 파산하게 되면 보통은 이제 개인 파산을 같이 하는데, 별단의 소득이 있다, 있다 그러면 요건에 봐서 일반회생, 개인회생을 하는 경우도 있고, 자력으로 뭐 한 개 이런, 이런 경우 자력으로 여기 회사에서 벌어진 연대보증 채무를 감당할 수 있다 하면 그거는 이제 개인 재산을 매각해서 갚으면 되, 되겠죠. 소득으로 갚아도 되고, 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법인파산, 개인파산을 거의 동시에 준비하고, 어, 파산 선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법인파산 선고 결정 나면은 바로 개인파산도 신-, 접수를 하는데, 예, 준비는 같이 하다가, 그래서, 그, 뭐, 시, 그거는 뭐 변호사마다 로펌마다 방, 업무 방식이 틀리니까 그런 건데, 보-, 법인파산 선고 나고 나서 개인파산 접수하는 이유는 그 연대보증 발생 경위가 법인파산 자료가, 자료에 소-, 소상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파산 사건에서 그걸 원형에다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은 어떻게 되느냐, 법인파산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봤습니다.